안녕하세요. 자, 이번 시간에는 이쪽에서는 그렇게 흔히 발견이 잘 안 되는데요. 그 장마 기간이 길어서 아마 이게 있긴 있었는데 안 보였겠죠. 아주 아주 특이한 버섯인데요. 일단 유균부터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. 굉장히 이쁘게 생겼죠. 색깔은 좀 갈색형인데 이쁘게 생긴 이 버섯 뭘까요? <laughs> 자, 옆에 보면은 답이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생겼어요. 좀은행잎 버섯으로 추정이 되고요. 제가 좀 쳐다를 봤는데 좀은행잎에 가장 근접해 있습니다. 이 우단 버섯 속에 버섯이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그래서 좀 비슷비슷한데 이거는 형태나 자루가 길어서 제가 좀 고민을 했어요. 자루가 지금 이 안 모습이 지금 이런 형태인데 보이시나요? 예. 자, 이런 형태고 여기가 이 나무 주변에 뺑뺑 둘러 놨습니다. 예, 그래서 자, 이거는 이제 주름 버짐 버섯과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우단 버섯 속이고 보통 여름에서 가을까지 침엽수 그 나무 밑 근처 땅에서 군생한다 그랬는데 지금 공교롭게 나무에 붙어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제가 또 고민을 한 부분이고요. 이게 나무에 이렇게 붙었을 때와 땅에서 났을 때 그리고 다 틀려요. 조금씩 틀린데, 만약에 제가 지금 이제 그 좀은행잎 버섯으로 동정을 해 보는데 다르면은 제가 다시 바로 정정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위에는 이 평편형이었다가 이제 가운데가 약간 오목해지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어렸을 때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변하거든요. 그래서 뭐 저는 그걸로 지금 봐주고요. 그 다음에 그 자실체를 보면 자실체는 약간 여기가 솜털 모양처럼 생겼어요. 그렇게 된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이제 그 다망색으로 이렇게 이제 변하는 걸로 되어 있고요. 주름살은 이걸 따봐야 되는데, 이게 좀 따기도 그렇고, 제가 제일 고민스러운 거 이거를 보여드릴 때 좀 요런 주름살인데요. 왜냐면은, 아이고, 어디 갔대요? 여기 있네. 자, 밑에 보면은 대가 특이하게 생겼죠. 그죠? 이게 뭐라 그러죠? 이게 털이 좀 막 많이 나 있고 굉장히 진한 밤색, 검정색에 가까운 밤색. 그 다음에 주름살은 이건 좀 됐으니까 이런 색깔인데 이거보다 약간 밝을 때도 있고요. 자, 요렇게 됐습니다. 아, 이거 <laughs> 보여드리기도 어렵네요. <laughs> 자, 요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. 저쪽도 다 두 개 다 마찬가지예요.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주름살은 이제 떨어진 형이죠.
그 다음에 이제 황갈색이고 자루 부근에서 이제 분지하며 그물 망으로 이렇게 연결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좀 약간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털이 아주 굉장히 빽빽하게 나 있죠. 그런데 이제 자루가 보통 이렇게 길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해보는 거예요. 혹시 또 다른 <laughs> 거고 또 관련이 좀 있나. 그래서 제가 지금 잠깐 고민을 해봤습니다. 만약에 다르면 제가 다시 이거는 이제 동정을 해서 여러분께 이제 보여드릴 거고요. 현재로서는 가장 유력합니다. 그래서 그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제일 궁금한 것이 이제 식독 여부잖아요. 예, 그거는 조금씩 많이 달라요. 제가 아까 이제 그 과가 좀씩 이제 여기저기 다른 부분도 말씀을 드렸는데, 또 은행잎버섯과 은행잎버섯 속으로도 되어 있는 데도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독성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독성이 있어서 사람에 따라서 이제 그 중독이 될 가능성이 있다. 근데 약용으로도 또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. 항종양 작용을 한다고 그래서 약용으로도 분류가 되어 있는, 그런 버섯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여러분께 이 버섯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. 이제 과연 또 약용은 또 어느 정도인지 조금만 알아보면요. 이게 은행잎버섯은 확실히 구분이 되어 있어요. 근데 이 좀은행잎버섯은 약간 좀 그런 정도까지 수준이거든요. 은행잎버섯은 자루가 거의 없어요. 그 부분이 좀 많이 다르거든요. 그리고 주름살이 굉장히 밑으로 쭉 내려 뻗어 있는 형태라, 그게 분명히 차이가 나는데, 그래서 이제 그거하고 성분이 어느 정도 뭐 유사성을 갖고 있는지 없는지 이런 부분들, 뭐 그 은행잎버섯에 대해서는 아주 상세히 나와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그 부분을 한번 찾아보셔도 돼요. 자, 이제 거기까지만. 항종양 관련해서는 양쪽 다 있는 건 확실합니다. 자, 이제 조그마한 버섯을 확대해서 더 보여드리고, 요 버섯에 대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쁘죠? <laughs> 네, 제가 이제 이렇게 산에 와서 여러분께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생각보다 버섯 사고가 많이 나요. 비슷한 버섯들이 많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가급적이면 식용버섯과 유사한 독버섯을 많이 이제 소개를 해 드리려고 그러는데, 물론 그렇다고 딱 만나져야 되는데 안 만나지면은 보이는 대로 또 그대로 그냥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좀은행잎 버섯이 있어서 추정치예요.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